Let's go! 녹화 들어갔습니다. 안녕하세요. 7대죄 마신, 최고의 마신 고구마신입니다. 안녕! 늑공, 늑공, 늑공! 친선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친선전 5월 15일 저녁 7시에, 그때 저번에는 미리 이거 댓글 받으니까 안 오시더라고 사람들이. 그래서 그날 7시에 생방송에 참여하시는 분 중에 랜덤으로 친구를 받아가지고 하겠습니다. 일단 그렇고요. 그 다음에 방법은 여기에 올려보겠습니다. 친선전 5월 15일 저녁 7시, 그 다음에 고구마신의 멘탈 상태에 따라서 16일 일요일에도 할 수 있습니다. 왜냐면 사람들이 너무 많으면 이게 계속 친선전을 계속 하는 것도 좀 그렇잖아요. 친선전을 적당히 하다가 또 게임하고 이렇게 해야 되니까 시간이 좀 부족하다. 여러분들의 성원이 너무 강하다. 인산인해 사람들이 호응이 좋다. 그러면 16일도 하고 또 종종 친선전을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. 재밌잖아. 규칙 미정이었는데 확정으로 갑니다. 확정. 규칙은 고구마신은 4명, 상대방은 3명, 그 다음에 요리는 먹는 걸로 뭘 먹어도 상관없어요. 그런데 여기서 저번하고 다른 게 장비는 각자 2명씩만 선택해서 착용. 그렇습니다. 선택 착용하고, 그냥 단판 승부로 할지 3판 2선승제로 할 때는 그날 봐서 사람이 너무 많다. 그래서 3판 2선승제를 할 가능성이 높아요. 그렇습니다. 그리고 그래서 지금 친구창을 제가 정리를 좀 할 거예요. 일단은 우리 기사단 사람들은 다 친구창, 아니다. 있긴 있어요. 좀 정리를 할 거예요. 서운해하지 마세요. 서운해 마시고 친구창을 정리할 거니까 그래도 한 대여섯 명 정리해야지 이제 할 거잖아. 그러니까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참석하실 분들 댓글도 달아주시고, 그 다음에 그날 15일날 저녁 7시에 생방송에 찾아오셔가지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많은 호응 부탁드립니다. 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 생방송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늑공늑공 늑공.
야, 됐어. 오지게 렙업 한다. <laughs> 사람들 불타올랐다. 불타올랐어. 불타올랐어. 불타오르네. 여기까지. 구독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. 이렇게 꾹. 구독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. 이렇게 꾹.